존슨 씨는 중국 여행 중 예상치 못한 낙상사고로 좌측 대퇴골이 골절되어 입원하신 미국인 환자였습니다. 존슨 씨는 수년 전 발생한 뇌경색의 후유증으로 인지 기능이 저하되어 있었고 관상동맥에 스텐트를 삽입한 상태로 와파린을 복용 중이었습니다. 거기다 당뇨와 고혈압도 기저질환으로 가지고 있었습니다. 존슨 씨는 칠 세 정도의 인지 기능을 가지고 있는 데다 갑작스러운 사고에 당황한 상태로 의료진의 치료 과정에 협조가 어려웠습니다. 바지에 대변을 보셔서 당황하셨군요. 하지만 침대에서 내려오시면 위험합니다. 저희가 침상에서 깨끗하게 해드릴게요.
골절이 있어서 지금은 일어나실 수 없습니다.
고관절 치환술 후에는 자세 유지와 운동이 중요한데 큰일인걸. 아, 뭘 해드리려고 해도 저렇게 화만 내고 듣지를 않으시네. 옷을 갈아입혀드리려고 하는데도 막 때리려고 하시더라고요. 아, 저러시다 낙상이라도 하면 큰일인데. 수술 후에는 더 힘들어하실 텐데 어떻게 접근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존슨 씨의 경우는 외국인인데다 다양한 기저질환도 가지고 있고 많이 의료진을 신뢰하지 못하고 있네요. 그럴수록 확실한 근거에 기반한 정확하고 적극적인 중재가 필요할 것 같네요.
우리가 흔히 보는 한국인 환자와는 조금 다를 것 같아요.
대상의 특성에 맞게 서양인을 대상으로 한 해외 문헌을 좀 더 검색해보고 간호 계획을 세우는 게 좋겠어요.
하나, 둘, 셋, 넷. 두 시간에 한 번씩 발목 운동하세요. 발가락 만지는 느낌은 다 있으시죠? 압박 스타킹을 신고 펌프도 적용해드리겠습니다. 혈전을 예방하는 주사입니다. 옆으로 누우실 때는 다리 사이에 큰 베개를 넣어야 합니다. 수술한 쪽 다리를 먼저 앞으로 내미세요. 넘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아프시더라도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혈액성 삼출물이 지속되는군. 압박 드레싱을 해야겠네요. 좋았어. 따끔하실 거예요. 오늘 기분은 어떠세요? 열은 없으시네요. 수술 부위는 통증이 증가했나요? 오전에 삼십 미터 한번 걸었고 어제보다 통증도 많이 감소했습니다. 오후에도 한 번 더 운동하시기로 했어요. 입원 시에 존슨 씨는 정서적으로 불안정했고 의료진의 도움을 거절하고 난폭한 행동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간호사들은 환자의 정서적 상태를 인정하고 환자의 특성에 맞는 간호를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한 서양인의 특성에 맞추어 정확한 간호를 제공하기 위해 외국 문헌을 검색하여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의사소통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하여 그림 차트와 교육 자료를 이용해 반복적으로 설명하고 존슨 씨의 상황을 이해하고 공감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나 까다롭고 어려운 환자였지만 하루하루 지나면서 존슨 씨도 조금씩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노력의 성과가 보였습니다. 존슨 씨도 조금씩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결국 처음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 모습으로 퇴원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는 퇴원하면서 마음에 담아두었던 말을 글로 대신했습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불의의 사고로 낯선 나라에서 수술을 받게 된 외국인 환자. 처음 봤을 때 존슨 씨는 여러 가지 기저질환이 있어 복잡한 데다 말도 안 통하고 난폭하기까지 한 그야말로 어려운 환자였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관심을 질병이 아닌 존슨 씨에게 집중했을 때 우리는 간호사의 관심과 손길이 필요한 나약한 노인 환자를 볼 수 있었습니다. 책 속에 있던 지식을 실무에 적용해 환자의 신체적, 정서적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가면서 간호가 진정 과학이자 예술임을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